다음 질의 순서는 주진우 위원님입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박상용 증인 나오시고 PPT 좀 띄워주세요. 잠깐만요. 시간 좀 증인 나오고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좀 넣어주십시오. 증인, 이화영 부지사는 지금 징역 7년 8월 유죄가 확정됐고 증인은 수사검사였는데 지금은 이제 재소자들이 몇몇 증언한다고 해서 연어 파티 감찰하겠다고 합니다.
예. 네.
확정 판결을 뒤집으려는 의도로 보여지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뭐 제가 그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네. 저 PPT는 수원지검이 낸 설명자료를 토대로 작성한 겁니다. 이화영 수사 초기에는 이화영 변호인이 설주한 현근택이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뭐 수원지검에서 직접 낸 거니까요. 2023년 6월 9일에 이화영이 처음 쌍방울 대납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했다는 자백을 처음으로 했고요. 당시 설주한 변호사는 법률자문위원이었고 이화영 조사 시에 입회를 했었는데 연어 술 파티 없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화영의 첫 자백 후 불과 3일 만인 6월 12일에 설주한 변호사가 갑자기 사임을 했고요. 6월 30일에도 이화영의 2차 자백이 이어졌습니다. 증인은 저번에 이화영이 먼저 국정원 직원이 작성한 문건이 있다고 알려줘서 수사팀이 뒤늦게 알고 그것을 증거로 확보했다라고 했는데 그 증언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국정원 직원은 이화영과 무슨 관계였습니까?
먼 친척 관계로 알고 있습니다.
먼 친척 관계요?
예.
네. 촌수나 이런 건 알고 계신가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네. 다음 PPT요. 이화영의 자백이 언론에 보도되니까 민주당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아직 선임도 안 된 민변 출신 김형태 변호사가 7월 12일에 이화영을 접견을 했고요. 이화영에게 이게 죄가 되기 어렵다는 점을 막 설명을 하니까 이화영이 변호사님이 모르는 게 있다, 진정으로 두렵다 이런 말을 해서 제가 녹취록을 공개한 바도 있습니다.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다음 날 박찬대 의원이 지인을 통해서 이화영 배우자랑 통화를 했고요. 7월 29일에는 역시 선임되기 전인데 지금 김광민 변호사가 이화영 배우자와 함께 다른 변호사를 구하고 있다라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까?
네, 제가 그 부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예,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그럼 8월 2일에는 이화영이 그 배우자한테 다른 사람을 통해서 검찰하고 딜한 것처럼 말하는데 좀 자중하라라고 하면서 오히려 약간 부부싸움 하듯이 이화영이 그 본인의 처에게 오히려 나무라는 장면이 있었죠.
예, 맞습니다.
네.
김광민 변호사를 중심으로 변호인단이 새로 구성된 후에 9월 7일이 되어서야 이화영이 자백을 이제 번복을 했습니다. 이런 경과로 진행된 것이 맞습니까?
예, 제가 구체적인 날짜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대략의 내용은 맞습니다.
네. 저는 이게 두 가지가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6월 9일에 첫 자백을 하고 3개월이나 자백이 유지가 됐어요. 연어를 얻어먹고 자백이 유지됐다고 보기에 너무 긴 기간 아닙니까? 연어를 얼마나 얻어먹어야 도대체 3개월간 자기가 모셨던 경기지사에 대해서 허위로 모함하는 내용의 허위 자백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그게 일단 이해가 안 가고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이화영이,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했다는 진술을 하니까 변호사를 교체해버렸어요. 보니까 지금 그 자백 직후에 설주완 변호사가 빠지고 김광민 변호사가 들어온 후에 자백이 번복됐습니다. 이게 지금 전형적으로 진술을 회유하거나 변호사를 교체해서 뭔가 진술을 흔들어 보려고 할 때 지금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제가 중요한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요. 박상용 증인.
예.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키고 김광민 변호사를 새로 선임하는 과정에서 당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던 김현지가 그 과정을 직접 챙겼다고 합니다. 직접 전화로 연락도 했다는데 그 사실이 있습니까?
제가 뭐 직접 연락을 받은 것은 아니고요. 그 설주완 변호사한테, 설주완 변호사가 갑자기 사임을 했습니다. 저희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약속된 그 조사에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그에 대해서 그 민주당의 그 김현지 님으로부터 전화로 질책을 많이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더 이상 나올 수 없다고 했고, 그 다음에 변호인이 계속 없어서 그 다음에 변호인 없는 채로 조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안 한 상태에서 또 다른 변호인이 선임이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검사실에 난입하여 조사를 방해하려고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도 변호인이 계속 선임이 되지 않아서 그때 당시에 공판의 변호인을 하고 있던 법무법인 해광의 서민석 변호사가 이렇게 선임이 됐고, 그 이후에 더 구체적인 자백이 진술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 한참 지난 후에 김광민 변호사 선임되었습니다.
네, 좋아요. 잠깐만요. 하나 정리하고 갈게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민주당 의원님이 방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아니 뭐 민주당 대표 보좌관인데 김현지가 연락할 수도 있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건은 그 당시에 이재명 당시 대표와의 공범관계가 문제되는 사건이에요. 공범관계의 최측근이 공범인 사람에 대해서 그 변호인한테 질책을 하고 왜 자백했느냐고 따지고 변호사를 자르려고 했다 그러면 그 자체가 증거인멸이고 위증교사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증인이 답변할 문제는 아니고요. 제가 그 평가니까. 그 설주완 변호사를 아까 지금 증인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설주완 변호사가 갑자기 조사를 하려고 하는데 안 나타나서 그때까지 나오다가 안 나타나서 증인이 연락을 했더니 김현지로부터 질책을 당했고 그 결과 질책 당했기 때문에 난 나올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사임계를 냈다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럼 명확합니까?
예, 저는 그때 그렇게 들었고 그 간부들께도 그 사정에 대해서는 전부 보고를 했습니다.
네. 저 김현지 증인으로 나와야 되고요. 제가 이거 추가로 좀 더 물어볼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